안녕하십니까. 제주도 자버자버입니다. 지금 시간이 12시 한 40분 정도 됐습니다. 만조가 얼마 안 남은 시간이고요. 물때가 14물때다 보니까 물이 뭐 얼마 들어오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는 그런 시간입니다. 기상 상황이 별로 안 좋습니다. 원래 다른 데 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바람이 좀 세서 가지 말고 그냥 쉴까 하다가 한 며칠간 유튜브를 못 올린 것 같아서 동네 그냥 포구로 찾아왔고요. 바람이 지금 뒷바람 옆바람 지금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. 상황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 마리만 나오면 좋겠네요. 열심히 한번 해보죠. 뒤따라오는 무늬가 하나도 없네.
히트. 네, 한 마리 나옵니다. 모래밭과 돌밭 사이에 이제 경계 지점 쪽으로, 모래밭 쪽으로 넣어서 에기가 흘러서 돌밭 쪽으로 들어가게, 그렇게 운영을 했거든요. 예. 안쪽에 돌밭 끝나는 지점 쪽에는 입질이 없었고, 바깥쪽으로 지금 해봤는데 한 마리 나오고 있네요. 기분 좋습니다. 자, 네, 고구마, 예, 감자는 벗어났고요. 예, 고구마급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자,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.
야야야야, 잡지 마라, 잡지 마라. 그렇지. 기특한 놈. 물때도 안 좋고 바람도 좀 세서 꽝칠까 걱정했는데 그래도 한 마리 나와줘서 다행입니다. 역시 포인트가 좋으니까 이런 상황에도 오징어는 나와주네요. 문어인가? 문어이냐 감태냐. 감태구나. 역시나 감태. 너울이 많이 쳐서 바닥 쪽에 감태가 좀 많이 들어온 모양입니다. 안 통은 안 되겠네요. 지금 슬랙도 많이 칠 뿐더러 감태가 안으로 많이 밀려 들어온 것 같아요. 네, 낚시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오자마자 얼마 안 지나서 한 마리를 잡아서 조금 더 나올 줄 알았는데 그 이후로 에기를 몇 번 교체를 해보고 나올 만한 자리들을 공략을 하고 싶은데 바람 때문에 공략이 안 돼서요. 지금 탐색할 수 있는 포인트 자체가 지금 이 바람에서는 협소합니다. 거기를 몇 가지 에기를 가지고 운영법을 바꿔가면서 운영을 해봤는데도 입질이 없었습니다. 물이 바뀌고 나면 아무래도 또 들어왔던 오징어들이 해위에서 나가면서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. 지금 바람이 조금만 약하면 조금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캐스팅을 해볼 텐데 바람이 너무 강해서 거기에 지금 카메라를 세우게 되면 10중 8구 바람에 카메라가 넘어갈 거기 때문에 그 자리로 지금 가서 낚시를 할 수는 없습니다. 다행히 오늘 기상이 안 좋아서 여기 포인트에 지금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안 계세요. 평일 같은 경우에 기상이 좋을 때는 여기에 자리가 없고 또 자리가 있다고 하더라도 옆에 분에게 방해가 되기 때문에 촬영하기가 참 힘든 장소인데요. 오늘 기상이 세서 다행히 아무도 안 나오셔서 운 좋게 오자마자 얼마 안 지나서 한 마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여기 포인트는 군데군데 바람 방향에 맞춰 가지고 노릴 수 있는 그 포인트들이 많습니다. 제가 드론 영상으로 올렸던 것처럼 공략할 수 있는 곳들이 여러 군데 있어요. 지금 바람만 조금 약하다면 또 공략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바람이 너무 강해서 지금 에기를 거기에 맞춰서 집어넣어도 그 자리에 에기를 지나가 버리지 그 자리를 공략할 수 있는 운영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낚시는 그냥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. 일단 뭐 꽝은 안 치고 한 마리 잡을 수 있어서 다행스럽습니다. 다음에 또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주도 자버자버였습니다.